우리 지역의 부동산 관련 정보를 점검해보는 부동산 포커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천안시의 종합행정타운인 청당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에 위치한 청당동. 천안시는 2006년 청당동 일대의 청수지구 택지개발 사업의 착공을 시작하면서 인구 수가 2017년 약 3만 명에서 2021년 약 3만 5천 명으로 4년 사이 약 5천 명의 인구가 증가했는데요. 오늘의 포커스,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 천안시 동남구의 법정동으로 위치하고 있는 청당동은 천안에서 첫 번째로 행정, 교통, 방범, 환경 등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교류할 수 있는 유비쿼터스 방식의 최첨단 유시티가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천안박물관, 청수도서관 등의 문화시설과 청수호수공원, 청당 2체육공원, 천안삼거리공원 등의 쾌적한 근린생활공원이 잘 조성돼 있어 시민들의 삶의 질과 행복 지수가 높은 천안의 신시가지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청당동은 2014년부터 법원과 우체국, 세무서 등의 행정기관과 여러 공공기관이 대거 이전을 하면서 시민들이 행정 업무를 보기 용이해지고 검찰청, 경찰서, 소방서 등이 유치되면서 안전 불감증 역시 해소돼 자녀를 키우기 좋은 지역으로 젊은 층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청당동의 금융기관과 상권들이 늘어나고 유동인구가 증가하면서 천안시의 첫 종합행정타운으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행정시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서 법원도 있고 그다음에 세무서, 소방서도 굉장히 크게 있고 그래서 행정시설 같은 업무 볼 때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요 밑에 작은 또 공원이 또 하나가 있어요. 분수도 있고 그래서 그쪽에 아이들하고 저녁 때 나가가지고 공원 몇 바퀴 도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아이들하고 살기에 굉장히 편리한 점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는 각종 관공서라든가 법원, 검찰청 또 여러 가지 행정기관이 집합적으로 모여 있어서 보기가 좋고요. 이렇게 청수공원이라든가 산책로가 참 잘 돼 있어요. 또 운동시설 같은 것도 잘 돼 있어갖고 정말 좋아요, 여기는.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에 알아두면 좋은 부동산 정보 무엇이 있을까요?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청당동은 검찰청, 법원, 세무서 등 여러 행정기관과 공공기관이 모여있는 행정타운으로서 공원과 녹지율을 높여 시민들의 삶의 질과 행복지수가 높은 지역 중 하나인데요. 먼저 천안시 청당동의 현재 아파트 월 평균 거래량을 보시면 매매는 51건 중 거래량 12건으로 거래 비율이 23.5%이고 전세는 46건 중 거래량 15건으로 전세 거래 비율은 32.6%입니다. 청당동의 아파트 평균 시세로는 3.3제곱미터당 매매는 1,106만 원, 전세는 887만 원으로 전세율은 80%입니다. 청당동은 농촌 지역에서 행정타운으로 개발되면서 근린시설과 문화, 여가시설이 발달해 앞으로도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인근에 위치한 동남구 청수동과 함께 비교해 보시면 청수동의 아파트 월 평균 거래량은 매매는 13건 중 거래량 2건으로 거래 비율이 15.4%이며 전세는 7건 중 거래량 3건으로 거래 비율은 42.9%가 되겠습니다. 청수동의 아파트 평균 시세로는 3.3제곱미터당 매매는 626만 원, 전세는 589만 원이며 전세율은 94%입니다. 청당동은 청당 새터말 지구가 2008년 착공을 시작하여 2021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도시개발공사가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유동인구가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여가, 행정 업무, 문화시설 또한 발달되어 앞으로의 전망이 기대가 됩니다.
천안의 젊은 도시 중 하나인 천안시 청당동. 종합행정타운으로의 전망을 기대합니다.